제주 성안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유정길 목사님이라고 저하고는 신대원 후배가 됩니다. 며칠 전에 글을 보다 보니까 신대원 때 같이 공부했던 후배 목사님인데 건강 문제로 한 달간 병원에 요양을 했답니다. 하면서 온라인 예배를 드렸던 경험을 올린 것을 제가 읽었습니다. 저는 아직 온라인 예배를 진행은 해봤지만 온라인 예배를 참여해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서 그 느낌이 뭔지를 잘 모릅니다만 이 목사님 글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좀 많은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 목사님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대로 읽어보면요. 온라인 예배 참여하는 저의 태도에 조금씩 변화가 생겼습니다. 좋은 변화인지 알았는데요. 갑자기 복장이 편해지기 시작했고 자세가 편해지기 시작하더니 마음까지 편해졌습니다. 설교를 하려고 강단에 설 때의 진지함, 긴장감, 엄숙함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내가 얼마나 그동안 성도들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왔는지 말이죠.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이라고 수없이 설교해왔던 자신이건만 정작 매주일 하나님 앞에 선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서고 있었음을 자각했습니다. 그렇게 올린 글을 봤습니다. 참 독특한 경험이고 또 아울러서 귀한 경험이라 생각되어지고요. 저는 그 후배 목사님 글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내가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의식하고 사람 앞에서 예배하고 사람 앞에 기도하고 사람 앞에 찬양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 최소 두 주간 비대면 예배 드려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 우리에게 이 에, 이야기가 깊이 한번 새겨볼 마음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온라인 예배로 참여하신 분들 혹시 내 복장이 점점 편해지고 있지는 않은지, 점점 편한 자세로 예배하고 있지는 않은지, 세수도 안 하고 지금 그 앞에 앉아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히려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장소에 상관없이 예배당에 나오면 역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이고, 가정에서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더라도 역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구나라는 그런 귀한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배를 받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모르고 예배하는 어떤 목사도 없고요, 어떤 성도들도 없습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신다는 고백을 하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만, 비대면 예배가 지속될수록 모든 교회들마다 모든 성도들마다 고민하는 것은 그와 같이 편해지는 겁니다. 자꾸 편해지는 겁니다. 예배당에 올 때는 얼마나 애쓰셨습니까? 여자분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목욕 재게 하시고 예쁘게 꽃단장도 하시고 위장도 하시고 변장도 하시고 그렇게 준비를 하셔서 교회로 오셨는데, 그 예쁘게 하고 오는 모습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셨습니까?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셨습니까? 저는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랬던 것이 가정에서 비대면으로 예배하니까 에이고 봐줄 사람도 없는데 하는 마음으로 어느 날 맨 얼굴로 앉기 시작하고 갑자기 편한 복장으로 앉기 시작하고 했던 모습들이 사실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행위들 속에 어떻게 되냐 하면, 그러면 그동안에 내가 예쁘게 단장하고 교회를 나왔던 것은 하나님 보시라고 한 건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 건지라는 것에 대한 깊은 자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그대로이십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할 때도 하나님은 그대로요. 가정에서 예배할 때도 하나님은 그대로 계신 분입니다. 근데 그분을 잊어버리고 우리는 내 나태함과 해이함의 모습으로 주 앞에 설 때에 사실은 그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자각하지 않고 있었다는 반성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람의 눈만 의식하는 것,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사람만 의식하고 예배하는 것, 그게 위험하다는 것이죠. 비단 예배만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에게 모두 그렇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위한 수고를 혹시 담임 목사가 몰라주면 섭섭합니다. 다른 교우들이 내가 수고한 것을 몰라주면 그것도 섭섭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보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안 알아준다고 섭섭함을 느끼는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한다는 거죠. 교회마다 항존직 선출이 끝나고 나면 간혹 시험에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많은 일을 했는데, 참 열심히 일했는데 사람들이 몰라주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항존직에 뽑아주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섭섭해서 위기를 느끼기도 합니다.
한때 개신교가 행하는 섬김과 구제가 세상에 알려지지 않는다고 우리 교단 차원에서 의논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총회에 있을 때라서 자 생생하게 기억을 합니다만, 한참 그 천주교에서 김수환 추기경 돌아가신 다음에 그 생애를 일대기를 동영상으로 꾸며서 계속 언론에 노출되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대거 개신교인들이 천주교로 어, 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책을 논의하면서 그런 말들이 오고 갔습니다. 뭐냐 하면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삼 절 말씀 보시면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하라는 말씀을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인용하면서 총회 석상에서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구제하고 열심히 섬기기는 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 주님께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래서 우리 교회들은 감추고 하고 있을 뿐인데 그래서 어, 사람들이 몰라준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고 한편으로 맞는 생각인데 한편으로 뭔가 어긋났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진단은 정확합니다. 그리스도의 뜻을 정확하게 깨닫고 있고 정확하게 실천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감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문제에 대한 진단은 정확한데 그것을 풀어내는 방법은 하나님 뜻에 어긋나게 우리 주님 말씀하신 어, 그 뜻에 어긋난 대책을 세우더라는 겁니다. 뭘까요? 정답을 찾았습니다. 사람들이 모르게 구제하고 모르게 섬기는 것이 맞다. 그렇게 행하라고 주님께서 가르치셨는데 그렇게 행하면 족합니다. 알아주든 몰라주든 상관없고 내 할 일을 했으면 끝인데도 우리는 오히려 그 대책을 세우는 데는 엉뚱한 대책을 세워서 어, 오히려 하나님 뜻에 배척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논리가 이렇습니다. 왜 교회는 다른 종파들보다 더 많은 봉사활동을 하는데 그 수고한 것은 주님께서 모르게 하라 그래서 숨겼더니 그 수고는 간 곳이 없고 오히려 안티크리스찬들만 늘어나는가. 이러지 말고 우리가 김수환 추기경 같은 신앙적인 위대한 인물들을 대외적으로 띄우자라는 의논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요, 어, 영락교회가 주축이 돼서 고 한경직 목사님 일대기를 동영상으로 만들기도 하고 총회 석상에서 그걸 틀기도 하는 해프닝 아닌 해프닝이 일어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고 한경직 목사님의 업적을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아줘야 된다는 욕심이 총회 차원에서 혹은 교회 차원에서 은연중에 드러나는 것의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실천했으면 끝이지 왜 알아주지 않는다고 대책을 세워야 되며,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알아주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에 수도 없이 반복되는 하나님이 알아주셔야 한다 하는 것을 왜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까요? 이런 문제를 얘기하면 그게 뭐 그리 나쁩니까? 교회가 좋은 일하는 거, 성도가 좋은 일하는 거 알려지면 더 좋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만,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그게 좋아 보입니다라고 얘기하지만 주님은 그게 더 좋은지 모르셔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사람의 생각으로 우리의 주님의 뜻을 왜곡하고 우리 생각대로 그렇게 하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은 주의 가르치심에 정면으로 배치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은 논리를 갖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하죠. 피알 시대라 그래서 웃지 못할 농담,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리는 게 세상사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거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굽니까? 정치인들이 제일 잘해요. 자기의 추한 과거들은 다 뒤에다 숨겨놓고 그냥 드러낼 수 있는 것들, 잘하는 것들, 그런 것만 알리면서 대중에 영합하고 인기를 얻어서 표를 좀 따보자 하는 게 정치인들이 잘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이런 탐욕이 보편적인 가치관이 된 세상의 논리를 교회가 똑같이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알아줄수록 더 좋지 않습니까? 천만에요. 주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앞에 우리가 설 때에 세상의 상식에 편승하는 것은 사실 우리 주님의 뜻에 거역하는 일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이 말씀을 봐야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들어가면요, 구제와 기도와 금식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설교 본문은 구제와 금식에 관한 얘기를 우리에게 전하는데, 그 일에 있어서 구제하는 일, 금식하는 일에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분명히 얘기하실 때에 아주 간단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
아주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 그럼 무슨 뜻일까요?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보시면 족합니다.
하나님이 보시면 족합니다.
아주 간단한 얘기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라. 하나님만 봐주시면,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족하다. 이 가르침을 주님께서 주셨다는 거죠.
오히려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에게 보이려 하고 사람에게 알릴수록 그 사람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다라고 주님께서 평가하셨고 그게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알아주셔야지 사람 알아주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라는 것을 이야기하시는데 사람 마음은 그렇지 않죠. 사람이 알아줘야 된다라고 오히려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런 가르침에 반해서 공개적으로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는 사람이 예수님 당시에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인데 이들은 마치 자기의 신앙행위를 연극 배우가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행하듯이 그렇게 자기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연극 배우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실제 상황이 아닌데 자기는 보여주기 위해서 관객들에게 연기하면서 가짜를 행사하는 게 연극 배우 아닙니까? 근데 바리새인들은 자기의 기도와 금식과 구제하는 일에 대해서 그와 같은 연극 배우 같은 짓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도록 나팔 불듯이 그렇게 행하고 경건한 모습을 남들 앞에서 보여주려고 애씁니다. 일부러 슬픈 표정 짓고 얼굴을 흉하게 하고 누가 봐도 알 수 있도록 나 금식하는 사람이야 라고 딱 보고 알 수 있도록 표시를 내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주님께서 평가하실 때에 외식하는 자, 남들을 의식하고 드러내고 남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사람이다 라고 딱 꼬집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즉 사람의 시선만 의식하고 하나님의 시선은 고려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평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행위를 가리켜서 뭐라고 하셨냐면 사람에게 영광 받으려고 한다라고 그 의도를 지적을 하셨다는 거죠. 우리의 연약함이 여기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릴 때부터요, 사람에게 인정받는 거 굉장히 어, 잘하고 좋아하고 살아왔습니다. 어릴 때도 그저 남들 다 아는 도리도리 까꿍 곤지곤지 그거 누구나 하는 거지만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이구 우리 새끼 귀한 놈 아이고 잘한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컸으니까 자라면서 뭐든지 잘한다 잘한다 주변에서 얘기를 해줘야 그게 기쁨이 된 습관이 있죠. 그게 우리의 오래된 습관입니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옆에서 그래줘야 신이 났던 게 우리 삶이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가. 이게 사십 대 오십 대 중견의 나이가 돼서 이제는 세상적인 명예와 세상적인 지위를 추구할 때도 여전히 내가 어릴 적에 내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서 재롱 떨면서 어이구 우리 새끼 잘한다 우리 새끼 잘한다 그 추임을 받던 그 시절로 그대로 정신적으로 머물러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격이 다르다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살펴보면 마음의 동기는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 어릴 적에 위를 추켜 세우는 그 기분 그대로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히 나를 주변 사람들이 추켜 세워주는 것을 기뻐하다 보니까 그와 같은 습성이 남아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은 그런 면은 어떤 면에서 필요한 면이기도 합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않는다? 그건 사-, 그것도 문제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그런, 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만, 보이는 사람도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경 쓴다라고 입증할 만한 사실은 근거는 없다란 것이죠. 보이는 사람이 있을 때에, 나를 보는 사람이 있을 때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도 열심히 할 가능성은 더 높다는 것을 사실 인정을 합니다만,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격하게 규제하시기를 사람 의식에서 구제하고 사람 의식에서 기도하고 사람 의식에서 금식하지 말라라고 하셨고, 그것은 영광 받으려는 욕망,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을 추구하는 그 욕심이 결국에는 이런 일들의 목적을 훼손한다는 것입니다. 왜 구제하고 왜 기도하고 왜 금식하는지 그 목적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길이 바로 사람들의 평가를 기대하는 욕심 속에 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시죠. 그래서 구제가 뭡니까? 선한 일이죠. 근데 이 구제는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고요. 구제하는 일의 놀라운 신비는 뭐냐 하면요, 구제하는 사, 구제받는 사람이 도움을 받습니다만 구제하는 사람도 영혼의 구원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구제를 통해서 구제받는 사람은 빈궁한 삶의 고통에서 벗어날 기회를 얻고요. 구제하는 사람은 타인의 삶에 대한 무관심한, 무관심한 자기의 삶, 재물에 대한 독점하려는 탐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구제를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사람은 그런 놀라운 일들을 체험하게 되는 거죠. 구제를 받는 사람도 도움이 되고 구제하는 사람 자신도 무관심과 자기의 탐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욕심에 사로잡힌 사람은요, 절대 남을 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십 원짜리 하나라도 아까워서 주지 못합니다. 그게 바로 구제에 담긴 뜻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지만 둘 다 그야말로 요즘 유행하는 윈윈하는 길입니다. 서로 승리하는 길이 그 속에 담겨 있는데, 사람의 평가와 칭찬의 목적을 두면서부터 이걸 다 놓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을 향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눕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시작하면서부터 그 기도의 본질을 놓친다는 거죠. 하나님이 들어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지금 하는 얘기, 나의 어려움들, 나의 고통들, 우리의 현실들을 아뢰 때에 누가 들어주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들으셔야죠. 그래야 코로나도 종식시켜 주실 거요. 내 사업도 일으켜 세워주실 거요. 우리의 건강도 다시 세워주실 터인데, 그렇게 능력 있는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만 듣도록 얘기한다면 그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본질을 놓치게 되는 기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 의식에서 사람을 두고 사람 들으려고 들으라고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것은 헛수고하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셔야 그 기도의 목적이 온전해지는 거고요. 금식 마찬가지 아닙니까? 절제와 회개, 애통하는 심정을 통해서 묵은 죄를 씻어내고 자기 영적인 삶을 세우는 일이 금식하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세상적인 관심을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귀 기울이려고 그 음성 들으려고 금식하는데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기 시작하면 이 선한 의도가 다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저 사람 도대체 왜 금식하는 거야? 하고 의문이 제기될 만큼 그냥 다이어트 하는 것보다 못한 금식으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사람의 시선을 벗어나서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 앞에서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라라고 그렇게 권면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드릴 때에 은밀한 중에라는 말을 자꾸 착각합니다. 마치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 숨어 다니시는 분, 혹시 사람들이 볼까봐 자기를 감추시는 분, 은닉하는 분, 은폐하는 분, 그런 뜻으로 착각해서 듣기 쉽습니다. 사실은 은밀한 분은 하나님의 실존의 존재의 양식입니다. 좀 더 영적인 얘기입니다. 인간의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 없기에 우리 인간의 관점에서 하나님은 은밀히 계신 것 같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존재를 잘 감각하지를 못합니다. 온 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모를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은밀하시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드러난 하나님이면 좋겠죠. 누구든지 눈만 돌려도 빤히 보이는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하나님이시면 너무 좋겠는데 그 하나님은 그렇게 존재하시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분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주의와 특별한 기도의 감각과 영적인 감각이 없으면 그 하나님은 감추어져 있듯이 그렇게 은밀해 보이는 분이란 것입니다. 하지만 은밀히 계신다고 아니 계신 게 아니라 하나님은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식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감각할 수 없을 만큼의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바가 큽니다. 사람은요, 편하게, 사람은 너무 눈에 잘 보이고, 사람은 너무 의식이 잘 되고, 사람은 경험하기 쉽고 접촉하기가 쉬우니까 그 사람을 최우선으로 보지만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라는 감각은 너무나 예민하고 너무나 어렵고 너무나 놓치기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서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바라보시고 우리의 구제하는 것을 바라보시고 상을 주시고요. 우리가 하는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한 우리가 하는 금식을 통해서 갚아주시는 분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몰라줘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특별히 사람 알아주기를 원치 마시고 하나님의 시선을 구하고 하나님의 그 모든 우리를 감찰하시는 그 권능 속에 나를 맡겨야 됩니다. 섬세한 감각으로 이 코로나의 어려운 때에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의식하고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기도하시고요. 내 상황을 들으시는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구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헛된 메아리처럼 울리게 하지 마시고 사람을 향한 구제와 기도와 금식은 헛된 메아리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확하게 하나님을 향해 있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우리 가운데 내릴 줄로 믿습니다. 그런 가정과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특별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찾아내기도 힘들고 감각하기도 어려운 하나님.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하사 인도하심을 믿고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의 똑바른 시선으로 쳐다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몰라도 좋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구제와 내 기도와 내 금식 위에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친히 받아주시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밀한 중에 계신 주님을 감각하는 믿음 주시고 영적인 민감함이 있게 하사 그저 눈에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 세상사에 집중하여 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찾아내기 너무 힘들고 너무 은밀히 계신 것 같은 우리 주님이지만 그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